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한국 가곡을 이야기하고 감상하는 한국 가곡 음악방송 장성현가곡교실 문을 열고 시작을 하겠습니다. 네, 이 시간 아름답고도 분위기가 있는 가곡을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. 심응문 시 한지영 작곡 흰눈의 기도라고 하는 가곡입니다. 예, 며칠 전에 어느새 입춘이 지나갔습니다. 이미 시간적으로는 새봄이 된 것이지요. 예, 어떤 해는 이월에 특히 눈이 많이 내린 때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예, 겨울이 삭막하고 어, 추운 계절인데 막상 겨울이 막바지에 이르니까 아쉬운 것도 사실입니다. 예, 이제 겨울이 완전히 떠나가기 전에 이 흰눈의 기도를 감상을 하면 좋겠습니다. 이 시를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순수하고도 은은한 멋이 풍기는 것 같습니다. 정말 아름다운 시입니다. 저의 이 시에 대한 느낌은 이렇습니다. 흰 눈이 맑고 곱게 계속 내리고 있는데 님이 나를 생각하면서 연서 한 장 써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겁니다. 그러나 마음 한구석에는 님이 반갑게 여기지 않고 편지가 오지 않으면 어쩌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자신의 마음을 계속 내리는 흰 눈 속에 감추고 있는 것입니다. 나의 이 순수한 마음을 님이 알아채기라도 하면 어쩌지 하는 그러한 두려움인 것입니다. 또 화선지에다가 님이 나를 생각하면서 매화를 그리고 향기까지 넣어 건네줄 것 같은 이러한 상상을 하면서 기다리는 마음, 또 설레는 마음을 계속 내리는 흰 눈 속에 감추고 싶어하는 것이죠. 정말 은근한 향기, 은근한 분위기가 나는 그러한 아주 멋진 가곡입니다. 눈이 내리는 겨울에 불러야 이 가곡의 정취를 한껏 느낄 수 있는 아주 아름답고 분위기가 있는 가곡입니다. 눈이 내릴 때 들으면 더 좋은 노래가 될 것 같은 그러한 가곡입니다. 네, 정말 참 가사가 아름답고 곡도 아주 멋진 그러한 노래입니다. 예, 그러면은 심응문 시 한지영 작곡 흰눈의 기도, 예, 바리톤 송기창의 음성으로 들어보시겠습니다.
더 맑고 순수하게 더 곱게 내려서 고운 님 붓끝 아래 맡기옵나니 반기어 반기어 맞으시려나 연서 연서 한 장 써주시려나 써주시려나 두려운 속마음을 흰 눈 속에 감추네. 화선지 깔아두고 지켜선 마음 눈발도 기대되어 분분히 날고 매화 매화를 그리시려나 향기 향기도 넣으시려나 넣으시려나. 행여 속내 보일까 종일토록 내리네.